재선충 신고했는데 이거 잘라주시네요. 엄청난 큰 크레인이 지금 두 대가 왔는데 한 대는 사람이 지금 탑승해 있고요. 나무가 저희 집 쪽으로 쓰러지지 않게끔 하려고 지금 두 대가 와 있습니다. 발을 지금 나무에 걸었어요. 지금 밑에 부분에서 잘라서 들어 올리고 있습니다. 나무를. 와, 오, 엄청나네. 와, 저걸 들어 올려? 들어 올려서 이쪽으로 빼내고 있네요. 와, 오, 씨, 우리 집 쪽으로 넘어오는 거 아니야 이거? 오, 와, 저걸 끌어 왜 올리지? 저쪽으로 쓰러뜨리지? 와, 어마어마합니다. 오, 괜찮나 저게? 와, 와, 저게 한 20m, 15m 될까요? 와, 저걸 끌어올리네요. 밑둥을 잘랐어요 지금. 와, 움직이는 나무. <gasps> 오, 쓰러져. 오, 저 부러지겠는데? 오, 부러졌어. 다행입니다. 무사히 내렸어요. 하나만 잘랐어요. 요거는 재선충에 안 걸려서 안 자르고 밑에만 잘랐습니다.